이제 추가적인 내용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들어가는 기능들은 약간은 고급 기능일 수 있습니다. 약간은. 자, 일단 여기는 자체에다 그리지 않고 별도로 따로 한번 먼저 시연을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눈에 잘 보이게 따로 하나를 프레임 만들어 놓고 할게요. 자, 정해진 프레임은 아닙니다. 막 그린 거예요. 자, 막 그린 프레임에다가 또는 따로 만들어서 페이지를 따로 만들어서 하셔도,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자리에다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를 하나 단순히 덜렁 그리겠습니다. 사이즈는, 자, 요거는 그래도 그냥 언급해 놓고 하죠. 사이즈는 가로값 이백오십에 높이값 백이십으로 하겠습니다. 네, 좀 더 천천히 할게요. 자, 박스 하나를 그렸습니다. 단순하게 가로값 이백오십, 높이값 백이십입니다. 자, 현재 상태에서 테두리 살짝 좀 줘볼게요. 여기. 자, 테두리 주는 방법 R값 준다 그랬죠? 백이십이라 써있는 저는 박스의 밑에다가 한 십오 픽셀 정도 줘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도형이 살짝 테두리가 생기죠. 자, 이 안에다가 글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툴을 이용해서 박스를 직접 그려도 되고요. 뭐 그냥 클릭해도 되고, 그렇죠? 살짝 그릴게요. 그리고 전 여기다가 B, 아니, 버튼이라고 쓸게요. 한글로 버튼.
자, 글씨가 작습니다. 그러니 조금 키워야겠죠. 글씨 크기를 키웁니다. 키보드 Shift 누르고 방향키 누르시면은 십 단위로 올라가요. 일일이 하나하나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버튼을 보-, 글자를 보시면 정해진 박스보다 약간 위쪽에 치우친 듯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런 거 해결하시려면 아래에 있는 여기 글자에서 가운데, 아래 이런 설정을 하신다던가 좌우 정렬에서 가운데 정렬 이런 걸 눌러 주셔야 좀 더 원활하게 세팅이 가능하겠죠. 자, 글씨 보이죠? 자, 텍스트 박스를 조금 적당하게 그냥 간격을 두고 만들어 놓은 상태라서 자, 이렇게 생성이 됐습니다. 자, 버튼 하나 만들었어요. 그대로 나는 처리하고 싶다. 그렇다면 이제 그룹 하시면 되겠죠. 이때 배경에 있는 색깔 바꾸려면 당연히 우리가 원하는 색깔대로 클릭해서, 이건 샘플 있는 거 알고 있지만 임의대로 그냥 만들겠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글자는 우선 그대로 둘게요. 만약에 굵은 글씨 필요하시다면 굵은 글씨 정도는 하실 수 있겠죠. 자, 글자와 글자 사이 간격도 있으니까 뭐 참고하십시오. 이대로 가시면 요거 하나니까 그대로 컨트롤 G 누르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룹이 됩니다. 이건 우리가 앞전에 써본 기법이에요. 네. 여기다가 버튼.
버튼 글씨 크기 뭘로 치면
버튼 글씨 크기요?
퍼센트. 아니,
요게, 요게 글씨 크기예요. 요게 굵기고요. 어. 영어로는 이게 font weight. 어, 제가 이렇게 써드리는 이유는 이거 용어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일부러 쓰는 거예요. 자, 위에는 요거는 서체입니다.
Font family라고 하죠. 요게 글씨 크기예요. 음. 마우스 갖다 대면 다 떠요. 영어로 뜹니다. 자, 다른 것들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 요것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네, 컨트롤 G예요.
크게 키우는 단축키는 뭐예요?
어떤 거 크게 키우는 거예요?
글자 크기.
아, 글자 크기. 글자 크기를 키우는 단축키는 따로 없고요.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 커서 딱 들어왔잖아요. 키보드 방향키를 위나 아래로 누르시면 되는데 이때 키보드 shift를 같이 누르시면 십 단위로 올라가요. 근데 제법 차이가 난다 그러면 그냥 직접 쓰는 게 낫겠죠, 사실은. 자, 자, 됐나요? 여기까지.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재 보신 거는 뭐냐? 그룹이에요. 개항 그룹. 자, 요거 그대로 하나 카피하겠습니다. 자, 이 그룹 풀게요. 자, 그룹 풀 거예요. Ungroup. 자, 컨트롤 shift G 하면은 그룹 푸는 거죠. 처음에 만든 이 아이는 처음에 처음에 만들었던 이 아이는 따로따로 들어있는 객체를 따로따로 텍스트라는 박스와 단순 이렇게 된 박스를 따로따로 컨트롤하는 형태입니다. 음, 다른 거 없이 따로따로 컨트롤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제가 이번에 사용할 기능은요. 일단 개념은 똑같습니다. 그룹이 아니라 frame selection입니다. 이것도 해보신 적 있죠? Frame selection.
자,
안 보여요, 글씨가.
어떤 부위 글씨가 안 보여요?
메뉴.